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계속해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지투파워와 관련해 새로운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 모두 고점 부근에서 큰 흔들림 없이 강한 움직임을 이어가면서 국내 시장에 대한 시선 자체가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죠. 자, 실제로 구 개월간 순매도세를 보이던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 개월 연속 강한 매수세를 보이고 있고, 하지만 그 와중에 공매도 잔고까지 늘어난 점은 굉장히 실망스러운 부분인데요. 자, 바로 작년이었죠. 총선 당시 표심을 얻기 위해 공매도를 일시적으로 금지를 시켰었고, 관심도가 낮아지자 올해 엠에스시아이 선진지수 편입을 핑계로 전면 재개를 단행했었는데, 결국 엠에스시아이 실패는 물론이고 코스피가 빠르게 오르자 하락에 베팅하는 공매도 잔고가 삼 개월 만에 백삼십일 퍼센트 증가하면서 무려 구조 원을 넘어섰다는 겁니다. 아니, 금융당국이 증시개혁에 앞장서면 뭐하나요? 이처럼 공매도 자체를 막지 않는다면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또다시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반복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실제로 그 당시 공매도로 인해 지금까지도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수백만에 이르는 상황인데 대체 왜 이걸 막지 않는 건지 개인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코스피 자체는 좋은 상이다 보니 공매도가 이슈화되지 않고 있을 뿐이지 여전히 이 년 전 공매도로 인해 국민청까지 벌어졌던 당시와 달라진 게 전혀 없는 상황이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대응에 있어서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성장성과 각종 이슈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지금 호재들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만큼 지금 시점이 정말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실제로 지금 지투파워 관련해 숨겨진 이슈들이 나온 만큼 제가 이어서 빠르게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현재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는 추천주까지 같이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제가 종목 분석에 앞서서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신 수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저에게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게 매일같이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해 줄 수 있는 종목 추천방 하나만 만들어 달라는 의견 정말 많으셨었죠. 아무래도 요즘 시장은 좋은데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는 고민으로 인해 매일같이 좀 새로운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사실 여기저기 다 돈을 내라고만 하니까 답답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아니, 지금 당장에 손실 중인데 어떻게 또 대가를 지불해가면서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아시겠지만 근 삼 년간 영상을 올려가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뵙고 있는데 그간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아왔었고 해서 힘든 시장 다 같이 극복하자는 의미로 제가 무료 소통 채널을 바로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일같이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동시에 이렇게 매일 아침 여덟 시경에 문자를 통해 매수가, 매도가를 정확히 기재해서 당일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으며, 그러니까 그냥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 확인만 하시고 시초가 진입 후에 말씀드린 매도가에 걸어만 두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바로 지난달 한두 종목만 좀 빠르게 살펴볼 텐데 유월 십삼일의 경우 이렇게 장 시작 전 일곱 시 사십칠 분경에 제가 중동 이슈를 공략하기 위해 흥구석유 시초가 진입을 추천드렸고 당일 바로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를 기록을 했으며 유월 이십오일의 경우 이렇게 소통방과 동시에 마찬가지로 문자 답장을 통해서 장 시작 전에 제주 반도체를 추천드리면서 당일 무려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처럼 거의 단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챙겨보고 있고 또 일주일에 상한가만 무려 두 개에서 세 개씩 잡아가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 복구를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감사 인사와 함께 간혹 저한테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는 절대 단돈 십 원도 후원받지 않고 있으니까 이런 행동들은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힘든 시장 다 같이 이겨내야 하는데 제가 대가를 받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해당 채널에서 금전적인 얘기가 나온다면 그건 제가 아니라 사칭범이니까 바로 퇴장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구팔이이 사팔팔칠 번, 공일공 구팔이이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참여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해당 채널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뭐 선착순 이런 거 없이 그냥 힘든 시장 모두 같이 이겨내자는 의미에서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이렇게 답장을 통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이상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두려워하실 필요 전혀 없이 어려운 시장 홀로 힘들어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해 나가시면서 매일같이 크고 작은 수익을 통해 계좌 꼭 한번 늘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입장 문자 보내주셨다고 믿고 또 이어서 바로 종목 분석과 각종 호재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남은 기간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는 히든 종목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선 최근 원전과 관련해 좋은 소식들이 계속해서 터지는 상황인데 여러분들 녹색 에너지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태양광이나 풍력, 수력 이런 친환경 발전들만 떠오르실 것이고 한마디로 누가 봐도 깨끗한 이미지의 에너지부터 생각이 나실 텐데 사실 원자력 발전도 세계적 기준으로 본다면 녹색 에너지가 맞다는 겁니다. 실제로 세계 환경 규제를 주도하는 유럽연합이 이미 이십이 년부터 규정을 해왔었고 기존까지 위험성과 환경 파괴 가능성 등으로 괄시당하던 원자력에 대해 세계적인 시선 자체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건데요. 자, 그와 동시에 우리나라도 탈원전 정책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고 세계적인 흐름이 달라지자 국내 원전을 운영하는 공기업인 한국수력원자력이 체코 수출에 최종 서명하면서 무려 십육 년 만에 해외 수출에 성공한 만큼 향후 기대감이 정말 엄청난 상황이죠.
자, 이어서 말씀드리면 이번에 따는 체코 사업은 총 사업비만 무려 이십육조 원이 투입되는 체코 역사상 최대 투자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이번 수주는 유럽 시장에서 굴지의 원전기업인 프랑스 전력공사와 세계적 원전기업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를 따돌리고 쟁취했다는 점에서 K원전이 수출 코리아의 캐시카우가 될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인 상황이라는 건데요. 자, 지금 전 세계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전기차 등등 미래 첨단 산업 발전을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필수적이고, 트럼프도 직접 나서서 원자력 발전 촉진을 위한 행정명령에 발빠르게 서명할 만큼 지금 원전이 유력한 에너지원으로 꼽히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수많은 기회가 열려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주가 대응은 어떤 식으로 해나가면 좋을까요? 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전 세계가 미래 산업 육성에 필수적인 전력망 공급을 위해 너도 나도 원전에 뛰어들고 있지만 실제로 원전 수출이 가능한 국가는 세계적으로 미국을 비롯해 한국까지 총 다섯 개 국가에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보다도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는 상황인 건 확실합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주식 투자로서 접근을 했을 때 국제 정세적 그리고 정책적인 호재성으로 접근한다 하더라도 무조건적으로 쉬지 않고 상승만 나오는 것은 아닐 뿐더러 이미 원전 관련 주들에 뛰어든 크고 작은 세력들은 계속해서 개미들을 흔들면서 가려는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기사 단 한 줄에도 급등락이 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오히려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실제로 수많은 주주님들께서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사일로 바쁘실 수 있으실 것이고 순간적인 수급과 이슈들을 체크하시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따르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해서 제가 기사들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정보들을 공유해드림과 동시에 수급 체크를 통해 실시간 주가 대응을 도와드리고자 지투파워 주주 무료소통 정보 채널을 개설해 운영 중에 있고, 이미 자그마치 천 분이 넘는 주주님들께서 저와 함께 세력들 패턴에 맞춰 수익률을 크게 끌어올리고 계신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지투파워 혹은 원전 관련주 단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구팔이이 사팔팔칠 번, 공일공 구팔이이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지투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소통 채널 빠르게 입장 도와드려서 각종 비공개 자료 공유뿐만 아니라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입장하셔서 더 이상 세력들의 흔들리는 투자가 아닌 힘을 합쳐 그들을 박살내는 투자 전략을 통해서 최고점까지 수익률 끌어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바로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을 한 종목 소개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다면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자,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에이아이 관련주 안에서 세력들의 장기 매집이 예상이 되어 이 삼 분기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해당 급등주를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 그리고 에이치비엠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기업을 통째로 사들이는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삼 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 기판과 관련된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무려 십 년간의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흐름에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줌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관련주로 과거 급등 흐름이 나왔던 한미반도체 자람 테크놀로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최소 칠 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자그마치 이십 배 이상의 정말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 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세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딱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구팔이이 사팔팔칠 번, 공일공 구팔이이 번에 사팔팔칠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단가 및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이십오 년 남은 기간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